딱 한 접시네.
그리고 딱 한 접시요.
기가 막히네.
이 뽕잎이 여름, 가을까지 나오나요?
그럼 나오지. 새순 먹으려면 따도 되지. 새순만 따야지. 야, 됐지?
예, 손, 손, 손.
됐어. 여기다 이제 해서 쓸어요. 예. 파를 개면 안 된다고. 닦은 거요? 안 닦았어요. 가르쳐서 따듬으면 되고.
물을 짜는 거예요?
물 짜야지. 요거요. 더 따도 되는데 그냥 아까 조그만 거. 조금 억신 거. 저렇게까지. 아까워서 내가 막적 붙인다고 저렇게 놨어.
안 쓸어도 될 것 같은데.
응?
안 쓸어도 될 것 같은데 쓸잖아요. 쓸어요.
쓸어봐 한번 질기잖아. 자, 여기다가 놓고 파 쓸고 씨에 치우라겠지? 근데 파가 시커분하게 되지. 깔끔하게 안 되고. 응? 또로또로하게 돼야지 되는데.
이거만 넣지. 더 넣을까?
아, 됐어.
응? 더 넣으라면 조금 더 넣고.
아, 많이 넣는다고 맛있나? 비율이 맞아야 맛있지.
그래, 맞아. 맛을 내야 되겠더라고.
손만 보이네, 손만 보여.
응. 내 손만 보인다고?
아이고, 고소하다.
마늘? 됐어?
음,
됐고.
소금,
소금 넣고, 맛소금 넣고.
맛, 맛소금.
깨소금 넣고.
깨하고 소금하고 같이 빵군 거예요?
응?
깨하고 소금하고 같이 빵군 거예요?
아니, 소금 넣으면 안 돼.
그러면 그냥 깨만 빵군 거잖아.
응.
그러면 깨 넣고 소금 또, 깨소금,
녹잖아. 녹아.
에?
녹아, 소금이. 그전에는 그냥 금방 먹는 거니까 하는데,
아니, 하나만 넣어도 되지 않나? 꼭 두 개를 같이 넣어.
뭘 두 개를 같이 넣어?
깨도 넣고 깨소금도 넣고.
응. 이건 통깨.
그러니까 통깨 하나만 넣으면 되지 않아?
응?
통깨 하나만 넣어도 되지 않아?
아유, 맛이 덜하지.
뭘 맛이 덜해. 내가 볼 때 그 하나만 넣어도 될 텐데. 엄마, 아니 그렇다고 깨소금에 깨하고 소금하고 같이 한 것도 아니라며.
하얗게 묻혀?
네.
준비해야지 부드럽지? 이거 폈는데도 이거 그렇다. 괜찮하네.
됐어. 그냥 먹어요.
괜찮아. 이렇게 뭉쳤어. 떴는데 그래 다. 응? 뭉쳤네.
아이고, 또 주물거리면 또 다 뭉쳐, 엄마. 그냥 막.
딱 한 접시네.
그리고 딱 한 접시요.
기가 막히네.